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진주 참사 속보입니다. 진주 가좌동 아파트 방화 살인 참사 희생자들의 합동 영결식이 내일 오전에 열립니다. 희생자 유족들은 오늘 합동 분향소에서 경상남도와 진주시 등 관계기관 5곳이 마련한 최종 합의문을 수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어제 발인한 74살 황모 씨를 제외한 희생자 4명의 발인은 내일 오전 10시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유족들은 그동안 이번 참변에 다친 중상자의 치료비와 생계 지원 방안을 요구하며 관계기관과 협의를 해왔습니다. 진주 아파트 방화 살인 참사 피해자와 유가족, 이웃 주민들에 대해서 정부와 자치단체, 경찰이 일제히 신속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부처별 가능한 모든 지원을 하는 것과 동시에 재발 방지를 위한 대책도 추진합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총리실 간부회의를 열고 진주 아파트 방화 살인 참사에 대한 신속한 지원을 각 부처에 지시했습니다. 우선 법무부의 범죄 피해자 보호기금을 통한 구조금 즉시 지원부터 주문했습니다. 행정안전부에는 희생자 장례 지원에, 보건복지부에는 유가족과 부상자, 주민들의 트라우마 치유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또 국토교통부와 LH에는 피해자와 이웃 주민의 거주지 이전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김경수 경남도지사도 피해자들이 정상적으로 생활에 복귀할 때까지 가능한 모든 지원을 주문했습니다.
사고 수습 그리고 피해자 지원, 유족 지원, 사후 대책에 심리치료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주거 이전을 포함한.
피해 망상이나 폭력성이 있는 조현병 환자에 대한 맞춤형 관리를 위한 통합행정서비스 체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민갑룡 경찰청장은 기자간담회를 통해 경찰의 사전 현장 대응에 대한 철저한 진상조사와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다시 한번 약속했습니다. 또 이번 참사를 계기로 앞으로 5주 동안 반복적인 위협행위에 대한 일제점검을 벌이고 관계기관과 종합조치를 내릴 계획입니다. KBS 뉴스 조미령입니다.
경남 여성단체연합이 오늘 경남지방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진주 아파트 방화 살인 사건에 대해 경찰이 직무를 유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여성단체연합은 진주 참사가 일어나기 전 이웃 주민들이 피의자 아닌 듯과 관련해 여러 차례 신고를 했는데도 경찰의 대응이 미온적이었다며 안전 시스템 마련을 촉구하는 의견서를 경남경찰청에 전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경남에 사는 외국인 수는 약 7만여 명, 상당수가 우리 사회 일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에 대한 가짜뉴스는 확산되고 있고 일부 단체에선 이들에 대한 혐오를 거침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김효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말이면 외국인들이 더 많이 찾는 안식처 경남 이주민 복지센터. 일요일 오후 그 앞에서 이주민 추방을 촉구하는 집회가 열렸습니다.
국민이나 챙겨라!
난민대책 국민행동은 외국인 노동자 탓에 일자리가 줄었고 한국 사회가 위험해진다거나 외국인에게 세금을 낭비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왜 당신들만 보호해야 합니까? 인종차별하는 사람만 있는데 최소 15도씩 세금은 대체 어디서 나와서 자국으로 다 퍼갑니까?
이에 대해 경남 이주민센터는 이주민에 대한 혐오와 인종차별을 조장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평소 센터가 외국인 성범죄를 두둔하거나 불법 체류자를 고용한다는 등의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며 법적 대응도 예고했습니다.
시위를 벌임으로써 이주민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는 것에 대해서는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재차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구체적인 법적 엄정 대처를 취하겠습니다.
이 단체는 앞서 지난해 8월에는 센터가 외국인 유학생의 폭행 피해 영상을 공개하자 온종일 항의 전화를 걸어 업무를 방해하기도 했습니다.
너희 외국인 싫어한다. 너희 나라 가라고. 아침부터 우리 대구까지 또 계속 와서 이렇게 항의하고.
경남 7만여 명을 비롯해 국내 거주 외국인 230만 명 시대. 근거 없는 비난과 외국인 혐오가 사회 통합을 깨뜨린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
장애인들이 겪는 일상 속 불편은 한두 가지가 아닐 텐데요. 그중에 이동권을 보장해달라는 건 장애인들의 오랜 요구입니다. 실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KBS가 장애인들과 함께 길거리로 나가봤습니다. 이형관 기자입니다.
지체장애 1급인 남정우 씨가 집 밖을 나섭니다. 목적지는 창원시청. 버스 정류장 가는 길이 험난합니다.
다니면은 이제 늘 긴장되고요. 머리를 많이 쓰면서 다녀야 돼요. 고민을 엄청 많이 하면서.
좁고 울퉁불퉁한 인도는 큰 고역입니다. 4cm에 불과한 도로 턱 높이는 오를 수 없는 벽이고 높은 경사로는 마치 낭떠러지와 같습니다.
어휴, 이거는 전동휠체어는 도저히 내려갈 수 없어요. 안 그러면 이대로 내려가면 어휴, 위험해. 낭떠러지예요, 저희한테는. 완전 사고 나요. 큰 사고.
인도로는 갈 수가 없어 차도로 가버린 남씨.
그걸로 못 다닐 바에는 차라리 위험하더라도 차도에서 그냥 다니는 게 속 편해요.
힘겹게 도착했지만 저상버스는 그냥 지나쳐버립니다.
마주쳤는데 저는 봤거든요. 안 세워주고 그냥 갔어요.
40년 전 사고로 시각장애 1급 판정을 받은 송치진 씨. 버스터미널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맴돕니다. 점자 블럭이 제대로 돼 있지 않아서입니다.
이만큼 왔으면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오른편으로 들어갈까요? 매표소로 가야지.
우여곡절 끝에 안으로 들어갔지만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 안내 기계는 전원 코드가 뽑혀 있습니다. 점자 블록이 안내해준 매표소 창구는 닫혀 있습니다.
여기가 안내소입니까? 여보세요? 말 없는데? 고장인가 본데? 소리 없어요.
점자 블록이 안내하는 또 다른 곳은 무인 매표 기계. 시각장애인은 사실상 이용할 수 없습니다.
카드 이거 내가 사용 못하는데, 나 카드 사용 못해요.
같은 곳을 빙빙 돌다 또다시 닫힌 창구로 돌아온 송 씨.
예, 아까 그 전화 건데, 이에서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게고, 안내자도 없고, 물어봐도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너무 많이 무리한 걸 요구하는 게 아니거든요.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
창원시가 복합 쇼핑몰 신세계 스타필드 입점 여부에 대한 공론화 과정에 예산 3억 5천여만 원을 들여 오는 7월 말까지는 권고안을 받기로 했습니다. 창원시는 지난달 스타필드 입점 문제를 공론화 의제 1호로 채택한 데 이어 다음 달 안에 공론화 대행업체와 계약을 맺고 시민참여단 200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시민참여단은 오는 6월부터 스타필드에 관한 충분한 숙의 과정과 토론회, 여론조사 등을 거쳐 7월 말까지는 권고안을 낼 예정입니다. 창원 지역 시내버스 운영 개선 방안을 찾기 위한 원탁 토론회가 오늘 창원시청에서 열렸습니다. 참가 시민들은 시내버스의 문제점으로 난폭 운전과 노선 부족 등을 꼽았고, 창원시는 이에 따라 시내버스 700여 대에 대해 미끄럼 방지 테이프 등 안전시설을 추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또 장기적으로 시내버스 준공영제와 도심과 외곽을 잇는 주요 도로에 급행버스가 운행되는 간행 급행버스 체계 BRT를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우조선 매각에 반대하는 노조와 지역 시민단체가 이동걸 산업은행장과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에 대한 국민감사 청원에 나섭니다. 대우조선 노조와 거제 범시민대책위는 현재 추진되고 있는 대우조선 매각 시도는 재벌에 대한 특혜이자 직권 남용에 해당한다며 지역 주민과 노동계의 서명을 받아 감사원에 국민감사를 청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